무씨 파종한 지 아직 열흘이 채 안 됐는데 열무가 벌써 이렇게 자랐네요. 무밭은 반찬 가게라고 하였습니다. 틈나면 와서 몇 포기 뽑지 않아도 둘 내외 한 끼 잘 비벼 먹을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기호가 다르지만 이맘때쯤 열무 비빔밥은 누구나가 좋아합니다. 이건 좋아해도 마트나 시장에서 사기는 어렵습니다. 어린 것이어서 시장에 가기 전에 다 시들어버리니 텃밭 가까이 있는 사람만 맛볼 수 있는 특권입니다. 이맘때쯤은 무나 배추잎이 티없이 맑아야 하는데 몇 포기는 그렇지 않네요. 바로 해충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 배추밭에 해충하면 떠올리는 것이 배추흰나비 애벌레입니다. 이놈들도 가해를 하지만 달려드는 놈은 어디 한두 놈이 아닙니다. 까만 점 같은 벼룩이벌레가 떼거지로 달리기도 하고 거세미나방 같은 것은 아예 뿌리째 아작을 내기도 하지만 여기 이 흔적, 구멍이 숭숭 뚫어져 있는 것을 보면 청벌레나 잎벌레 또 메뚜기 같은 저작을 하는 해충집 같이 보이긴 하지만 풀을 바른 듯한 번들거림이 있습니다. 이때는 어떤 놈이 가해하는지 범인을 꼭 찾아야 합니다. 특히 무배추를 가해하는 놈은 꼭 범인을 찾아서 해결해야 합니다. 그냥 무잎을 갉아먹었다고 친환경 농약이든 화학 농약이든 여러 번 진하게 쳐도 소용없습니다. 워낙 가해하는 놈도 많고 그러다 보니 여기에 터전을 잡고 있지 않은 놈도 많습니다. 방제를 할 때 이 자리에 없다면 그게 바로 허탕치는 거죠. 바로 달팽이들입니다. 지금은 알에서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 눈에도 잘 띄지 않습니다. 여기 모인 놈들은 따로 이놈들이 좋아하는 유인제에 모인 놈들인데 흰 종이 위에 있어 겨우 보이긴 합니다. 어느 해충이라도 한번 지나가면 어린 무나 배추가 초토화되지만 이런 달팽이가 지나가도 초토화됩니다. 그렇지만 잎을 뒤적여도 잎 뒷면을 살펴보아도 또 땅을 살펴도 달팽이는 보이지 않습니다. 눈을 닦고 봐도 여기에는 없습니다. 이놈들이 야행성이기 때문입니다. 낮에는 대부분 가까운 숲을 어두운 곳에 숨어 있다가 밤이 되면 밤나들이 하듯이 어린 열무를 습격합니다. 친환경 농약이든 화학 농약이든 여기에 지금 방제를 해서는 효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밭을 잡초와는 멀리 떨어진 곳에 하거나 아닌 무시 갈기 전에 이놈들이 서식하는 잡초에 살충제를 쳐서 이놈들을 사전에 없애놓는 것입니다. 이걸 알기에 무시 갈기 전에 주변에 있는 산나물밭 그리고 밭둑 잡초에 서식하는 섬서구 메뚜기와 달팽이 방제를 하였지만 그래도 모두 잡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대비한 올해는 섬서구 메뚜기나 달팽이 피해가 적긴 합니다. 그래도 방치하면 열무 솎아 먹을 것이 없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두둑을 살펴봅니다. 봄에 톰테이토 재배하던 곳인데 여기도 같은 풀밭 옆인데도 달팽이가 가해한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대부분 잎이 깨끗합니다. 그런데 이놈 섬서구 메뚜기입니다. 무식하되 옆 잡초 있는 곳 그렇게 살충제를 쳤는데 살아남은 놈인지 아니면 다른 데서 온 놈인지 나타났습니다. 이놈은 저작을 하는 놈이라 잎 여기저기 구멍을 냅니다. 옆 풀밭에 방제를 여러 번 해도 한 놈도 남지 않고 깡그리는 잡지 못하더군요. 이렇게 보이는 대로 잡아야 합니다. 다른 메뚜기보다 행동이 둔하지만 제가 더 둔해 쉽게 잡히지는 않는군요. 이놈들 가해 흔적은 달팽이 가해 흔적과 다른 점은 번들거리는 흔적이 없는 점입니다. 농약을 방제하더라도 지금 한창 열무 솎아 먹고 있으니 여기에도 치기 곤란하고 이런 놈은 옆 풀밭을 방제하는 것이 더 효과가 높습니다. 달팽이 방제는 그냥 농약 방제보다는 달팽이 유인제가 더 효과적이더군요. 인터넷 검색해보면 달팽이삭, 팽이삭 등 달팽이를 유인하여 방제하는 약인데 우린 표고버섯 사이 쓰던 약이 남아있어 이걸 뿌릴 예정입니다. 이 팽이삭 뿌려두면 밤에 찾아와 무잎보다는 이 유인제를 찾는 경우가 더 많더군요. 그래도 그 중에는 입맛 다른 놈이 있어 무잎에 붙어 살아남는 놈도 있긴 하더군요. 달팽이 유인하여 잡는 이런 유인제는 어느 제품이나 성능은 비슷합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이 제품 홍보하는 건 아닙니다. 손바닥농장 홍보 제품 없습니다. 그래도 개체수를 줄이는 데는 이만한 것이 없더군요. 어떤 곳에서는 이거 치면 싹, 이거 치면 끝 하는 곳이 있으나 어떤 것이든 모두 잡는 것은 없습니다. 다만 개체수를 줄여 피해를 줄이는 것입니다. 작년에도 이 팽이삭 뿌리고 그 효과 확인하려고 아침 저녁으로 확인하고 또 밤에도 불 비춰가면서 확인해도 이 팽이삭은 먹지 않고 악착같이 무잎에 붙은 놈도 있긴 있더군요. 볶아 먹을 무잎에 직접 뿌리지 않고 그 사이에 뿌려두면 이놈들이 알아서 찾아와 먹는 점이 좋습니다. 배추벌레이든 달팽이든 섬서구메뚜기든 무가 어린 이때만 넘기면 가해를 해도 잎에 구멍이 있어 보기 싫긴 해도 그래도 넘어갑니다. 지금 어린 무일 때 해충 피해 잘 넘기는 것이 중요합니다.